쿠데타입니다. 누가 일으킨 거고 실패한 건지 성공한 건지 빨리 알아보죠.
예. 자, 좀 더 확인이 필요합니다만 개성공단 폭격 때 북한 일 호가 사망했다는 정보입니다. 그리고
그리고 그리고 또 뭐야?
북에서 선전포고할 거랍니다.
박철우 씨.
치료하시오. 약속합니다. 해치지 않겠습니다.
여기 산부인과예요.
산부인과 병원 아니요. 어서 봐주시오. 급하오. 부탁입니다.
여기 부, 부, 북한 아, 대, 대통령이 와 있어요.
이런 말이 있지. 분단 국가 국민들은 분단 그 자체보다 분단을 정치적 이득을 위해 이용하는 자들에 의하여 더 고통받는다.
분단국가 인민은 분단 그 자체가 아니라 그 분단을 이용하는 자들에 의해 더 고통받는다. 우리 위원장 동지 상태는 어떻소? 이미 우리 쪽에 기축정부 협조를 받는다고 했어. 이제 위원장 동지 잘못되면 이건 다 남쪽 때문이요.
아니, 난리는 그쪽에서 다 펴놓고 왜 잘못되면 다 우리 탓이에요? 이십 세기 우리 한민족의 이데올로기는 일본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했을까요? 일본식으로 일본을 쫓아갑니다. 그 결과 삼성이 소니보다 잘 나가고 현대가 혼다보다 잘 나가죠. 그렇게 우리는 일본이란 이데올로기에 대응한 겁니다. 자, 그렇다면 저 북은 어떻게 했을까요? 일본이 뭘로 패망했죠?
핵이요.
핵! 핵무기. 저 북은 일본을 패망시킨 핵무기로 갑니다. 형네도 저쪽에서 비핵화 안 하면은 영원히 저쪽하고 대화 안 할 거야?
에헤이! 그런 얘기 자꾸 길에서 사람 많은데.
어이구, 아이고, 진짜, 진짜. 다들 영구맹구 코스프레 하나, 진짜. 어? 아이, 핵은 핵으로밖에 못 막는다는 거 다 알면서 왜들 그래, 정말. 아니, 막말로, 어? 우리가 핵무장하면은 이렇게 일이 복잡하게 꼬일 수가 없다고. 정 쫄리면 일본처럼 준 핵무장 수준까지 가든지. 아, 그것도 아니면 핵무장 검토하겠다 선언해갖고 전략적 입지를 먼저 다지든지.
어, 택시!
이제 우리 좀 솔직해집시다. 북한에서 쿠데타까지 났어요. 우리가 지금 공격해도 쟤들 절대로 반격 못해. 한반도에서 전쟁 위협을 제거하는데 이렇게 좋은 명분과 기회가 있었어요? 이 기회를 놓치면 우리 대한민국의 죄를 짓는 거야. 형, 나 이 자리 물러나기 전에 대한민국과 차기 대통령에게 정말 멋진 선물 하나 하게 해줘.
지금 대한민국 경제 성장률, 인구 성장률 다 뒷걸음질 치고 있어. 쉽게 얘기해줘. 나라가 망해가고 있다고. 원래 하나였던 민족이 다시 하나로 통일돼야 된다는 당위가 이해 안 되면은 이익의 눈으로라도 통일을 봐봐. 난 절대 선제 핵폭에 동의 못해.
다행이네. 헌법상에 내가 아직 결정할 임기가 남아있다는 게.
저쪽에 있는 사람 그쪽 일 호지.
너 뭐야?
나 청와대 외교안보 수석이야. 이쪽 남한 일 호 모시는 사람.
전쟁 막아야지. 내가 도와줄게.
The rest of the world is throwing panic. And yeah, we have time for a cup of coffee. This is one hell of a nation.
It's sad when violence becomes the norm. Back in the States, an average of ninety people are shot to death every day. Whether it's the sound of gunshots in the U S or talk of imminent war in Korea. We've all been so habitually exposed that we're able to just get on with our lives.
북한 핵폭격 시 방사능 피해와 핵폭발로 발생하는 이엠피에 의한 피해가 막대할 걸로 여겨집니다만.
If they do use their nuclear weapons, well, our simulation would be meaningless. Should the R O K U S Combined Forces Command succeed, we project zero casualties and a total cost of three hundred billion dollars up to the point of full stabilization. If the South Korean government will agree to cover two hundred fifty billion dollars of these costs, the U S will compensate the remaining fifty billion dollars.
미 제국주의자와 남조선 괴뢰를 향한 선전포고. 어제 오후 미 제국주의자와 남조선 괴뢰 일당이 개성공업지구를 장관하시던 경애하는 지도자 동지를 비롯한 최고사령부 간부들을 노리고 폭격을 감행하였다. 이 천인공노할 공격에 대하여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최고사령부는 정전협정 철회 및 전면전을 선포하기로 결정한다.